다이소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티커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요거 하나랑 이렇게 하나에서 두 개의 스티커첩을 만들었습니다. 잘 붙어 있죠? 요것도 보면 잘 붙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비닐을 먼저 벗깁니다. 이렇게 숫자 같은 경우에는 다꾸에서 가장 많이 쓰는 스티커죠. 이렇게 보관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보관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스티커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풀을 바를 거예요. 이렇게 찝어줘야지 이렇게 빈틈없이 눌릴 수 있어요. 만능 본드나 목공풀로 해서 부분에 발라줍니다. 종이로 이렇게 살짝 펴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루 동안 말리고 돌아오겠습니다. 하루가 지났습니다. 여기 보면 다 말라져 있어요. 빼고 보이나요? 이렇게 하면 스티커첩이 됩니다. 스티커첩을 만들어 놓으면 다꾸할 때 숫자 스티커첩으로서는 딱입니다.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스티커첩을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다꾸할 때 필요한 숫자를 골라서 쓰면 됩니다. 다 쓰시면 뜯을 수가 있어요. 수첩처럼 만들고 쓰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. 다이소 스티커로 스티커북을 만들어 봤습니다.